오늘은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고혈압 약을 많은 사람들이 먹고 있습니다. 아마 성인의 삼십 퍼센트 이상, 성인의 삼십, 사십 퍼센트가 고혈압 약을 먹고 현재 고혈압 약이 남용되고 있는 것을 보고 참 가슴 아픕니다. 과거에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약 삼, 사십 년 전에는 어, 정상혈압을 백오십에 구십 이하면 정상혈압으로, 어, 교과서에 적혀 있는데, 지금은 고혈압의 기준이 어, 백이십에 팔십 이상이면은, 어, 고혈압 단계로 보고, 어, 약을 주기 시작합니다. 어, 참 미친 짓입니다. 음, 이렇게 고혈압 수치가 십이 내려갈수록 많은 엄청난 양의 양약, 혈압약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 고혈압의 수치를 자꾸 낮추는 것은, 정의를 낮추는 것은 양약을 팔기 위한 수단으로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먹으면 약간의 고혈압은 정상으로 봐야 됩니다. 지금 범주에서 약간의 고혈압을 말, 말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의 기준이 도, 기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이 제 신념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고혈압은 말이죠. 어, 한번 약을 먹게 되면 대부분 평생 약을 먹으라고, 어, 지시를 하고 그렇게 따르고 있죠. 어, 그것은 역설적으로도 고혈압은 아무리 약을 먹어도 낫지 않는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즉, 약을 먹으면 혈압이 내려가고 약을 끊으면 다시 리바운드가 돼서, 어, 혈압이 올라가는, 어, 이런 현상을, 어, 모든 사람이 이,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혈압약을 끊을 수 있을까 고심을 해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어, 뭐 운동 방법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좋아지기도 하죠. 또 어떤 분은 효과가 없다고 말하죠. 음, 그래서 이 불치병, 어, 불치병으로 말할 수 있죠. 아무리 약을 먹어도 안 나니까 불치병으로 말할 수 있는 이 고혈압을, 어, 낫게 하는, 어, 식품이 있습니다. 어, 이 식품은, 어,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먹어도, 어, 좋습니다. 어, 발효가 되지 않은 식품은요, 어, 어떤 체질에게는 좋고 어떤 체질에게는, 어, 부작용이 생기고, 어, 이렇게 됩니다. 모든 약재가 그렇습니다. 모든 약재, 모든 음식까지도 우리가 발효 음식을 그래서 권장하게 되죠. 음, 그래서 고혈압을 고치는 방법이, 에, 음식으로 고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꼭 해서 효과를 거두기 바랍니다. 저도 임상에서 많은 환자들이 오지만 체질식과 함께 이 방법을 써서 고혈압이 치료되지 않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 근데 조건이 체질식을 하면 훨씬 더 유리하지만 체질식을 안 하시면은, 어, 다소의 효과를 봅니다. 그래서 꼭 체질식을 하고, 어, 여러 가지 기반, 어, 기초가 다져진 상황에서 이 요법을 하면은 혈압이 잡히고 고지혈증도 많이 잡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고혈압은요, 어, 고지혈증하고 서로 맞물려져 있죠. 그래서 이, 이 요법을 하면은 고지혈증도 같이 좋아집니다. 어, 발효를 하면은 어떤 이점이 있냐 하면요, 세포들의 크기가, 분자들의 크기가 잘게 쪼개져서 우리가 몸에 흡수가 잘 되어지죠. 그래서 체질에 안 맞는 음식일지라도 발효가 충분히 일어나면 내 체질에 맞는 음식으로 어, 바뀝니다. 제 생각에는요, 체질에 맞고 안 맞고가 이 장의 어, 미생물과도 관계가 밀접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모든 음식이 발효 전에는 분자 상태가 큰 상황에서는 어, 내 체질에 안 맞는 음식이 들어가면 그것이 분해돼서 흡수되지 않고 독소로 내 몸에 남아있게 되죠. 어, 그래서 제일 유명한 당 독소가 일어나게 되고, 어, 또 뭐 고지혈증, 또 피가 탁해지는 등, 어, 이런 반응이 오지만, 음, 발효가 충분히 일어나면 분자가 잘게 쪼개져서, 어, 몸에 남지 않습니다. 축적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효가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세계 대표적인 장수식품은 전부 발효식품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게 요거트죠. 요거트. 일본에서는 낫또, 어, 또 한국에서는 김치, 뭐 저 해외 유럽에서는 어, 잘 발효된 어, 치즈도 어, 아주 훌륭한 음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난치병, 불치병인 어, 고혈압을 고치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흔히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겁니다. 양파를 활용합니다. 이, 이 양파는 말이죠, 금음체질, 금양체질의 음식입니다. 그래서 양파를 그 자체만 끓여 먹게 되면은 금음, 금양 체질은 다소 효과를 보지만 어, 나머지 체질들은 효과를 보지 못하거나 오히려 속이 쓰리거나 어, 불편감을 호소합니다. 어, 그래서 금음, 금양 체질에게 맞는 이 양파를 어, 발효를 하면은, 어, 발효를 하면은 모든 체질이 먹어도 문제없는 음식으로 변화가 됩니다. 이게 발효의 마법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양파를 발효하는 방법은요, 어, 양파를 깨끗하게 씻어서 어, 음, 설탕과 잘게 쪼갠 뒤에 어, 설탕과 일 대 일로 온기에 숙성을 시킵니다. 온기에 발효를 시킵니다. 약 한 일 년 정도 잡으면 됩니다. 일 년 정도 잡으면, 어, 양파가 발효가 되어서 누구나 먹어도 되는, 어, 고혈압 치료제, <clears throat> 고혈압 약에 버금가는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음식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양파는요, 어, 또 음식을 만들 적에 이 양파청, 발효 양파청을 넣게 되면은 굉장히 음식 맛이 마법처럼 한 단계 올라가는, 어, 이런, 어, 우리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요리에 반드시 설탕 대신에, 해로운 설탕 대신에 이 양파청을 활용할 것을, 어, 권장드립니다. 양파의 효과는, 어, 특별히, 어, 우리 한의학적으로는 양총피라고 이름을, 한약재가 이름이 있는데요. 성질이 따뜻하고 폐와 위 경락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작동하는 방법은, 작용은 어, 이수제하고, 이수제 우리가 부종을 빼주고, 그 다음에 가래를 삭히고 거담제, 그 다음에 우리가 해독을 합니다. 청열 해독약, 어, 이렇게 분류가 되어서 우리가 임상에서도 어, 금체질에게는 많이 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발효를 하면은 동맥경화, 고지혈증, 그 다음에 고혈압, 어, 여기에 우리가 아주 특효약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복용법은요, 어, 큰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을 생수에 타서, 생수에 타서 공복에 한 번 혹은 두 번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생수에 타서 한 번 혹은 두 번, 어, 이렇게 먹습니다. 고혈압은, 아, 그 원인은, 어, 비만, 수면 부족, 과로, 이 세 가지가 삼 대 원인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비만하신 분은 살을 빼셔야지 고혈압이 빨리 잡히고, 수면 부족은 그야말로 대단히 중요한 건데요. 일찍 일찍 열한 시 이전에 충분한 수면을 해야 되고, 뭐 과로가 고혈압의 원인이라는 건 다 누구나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간단한, 어, 양파를 가지고, 어, 발효청을 만들어서 고혈압을 잡을 수 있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줬습니다. 이 고혈압은, 어, 체질식을 하게 되면은 양파청이 없더라도 상당 부분이 이 체질식만 가지고도, 어, 잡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체질식, 발효식, 양파청 이 세 가지 요법으로, 어, 우리가 음용을 하면은, 어, 고혈압은 대부분 고혈압은 잡힙니다. 그래서 약도 끊을 수 있을 단계까지 되는 것을 우리가 임상에서 많이 봅니다. 자, 오늘은 고혈압 잡는 양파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